그래서 형구형이 준비했습니다.
형구형.
잘했어.
네.
합격을 위한 긴급 처방 구급약 이 회분에 이십 문제씩 모의고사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. 그 얘기는 즉 퀄리티는 보장이 안 된다. 하지만 제 구 년 경력을 직접 갈아 넣었습니다. 신청은 어떻게? 학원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. 가격은 무료. 인강도, 현강도. 현강은 유월 이십육일 아홉 시 그리고 칠월 삼일 아홉 시 이렇게 두 번 진행합니다. 물론 현강의 내용을 그대로 인강으로 다 올려드립니다. 자료도 올라가죠. 이번 구급약은 봉투 모의고사로 해서 제가 직접 봉투에 담아드립니다. 해커스 수강생이 아니더라도 이 봉투를 직접 받아보고 싶다? 아래 댓글란에 신청한다고 접수만 해주시고요. 직접 수령하시는 분들은 해커스 공무원 강남 캠퍼스 육 층 연구실에 제 자리로 직접 오시면 됩니다. 제 자리는 연구실 거의 중심 자리고요. 딱 제 자리 보면은 의자가 제 의자만 다른 의자를 쓰고 있어요. 연구실 제 자리에서 직접 배부해드립니다. 원하시면 사인 형구형. 한정수량 마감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 빨리 접수해 주시고요. 그럼 전 이만 형구형이었습니다. 형 간다.